오늘은 여러분들께 엄청난 슈퍼푸드를 소개할까 합니다. 저는 당뇨로 인한 혈액순환 장애로 각종 합병증을 겪다가 가지라는 슈퍼푸드를 만나면서 엄청난 변화를 겪었는데요. 거짓없이 솔직하게 모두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신이 이 영상에 투자한 오 분이 여러분의 수명 십 년을 늘려줄 것이라 장담합니다. 혹시라도 지금 시간이 안 된다면 공유해 두셨다가 꼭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몸의 혈관 길이는 얼마나 될까요? 우리 몸의 혈관의 길이는 무려 십이만 킬로미터로 마라톤 풀코스로 따지면 이천팔백 번 뛰어야 하고 경부고속도로를 백사십 번 왕복해야만 하는 거리입니다. 게다가 우리 몸의 혈관을 풀면 지구를 세 바퀴나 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혈관이 이 긴 거리를 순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은 약 이십 초에 불과하며 그 짧은 시간에 각종 장기나 모든 세포에 영양분을 제공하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우리 몸 구석구석에 펼쳐진 혈관이 제대로 순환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는 이런 걸 혈액순환장애라고 부르며 혈액순환장애를 일으키는 것은 바로 혈액 속의 혈당 수치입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한국인의 사망원인 일 위는 암이고 이 위는 뇌혈관 질환, 삼 위는 심근경색입니다. 이중 뇌혈관 질환과 심근경색이 혈액순환 장애로 발생하며 최근 가장 많은 성인들이 앓고 있는 당뇨 역시 혈액순환 질환의 일종입니다. 우리 몸에 당이 남아돌고 이 남은 당이 혈액에 분포하게 되면 피가 걸쭉해지고 혈액순환 장애를 일으키게 됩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놀랍게도 현대인들 대부분은 어느 정도 혈액순환 장애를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순서를 설명하면 과도한 당 섭취로 인한 혈액에 당이 넘쳐나게 되고 이는 당뇨나 각종 질병을 유발하면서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이로 인한 각종 합병증은 사람을 사망에 이르게 하는 치명적인 질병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혈액의 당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사망 원인이 이렇게 높다는 건 병원에서도 쉽게 치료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최대한 일상생활에서 습관처럼 예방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바로 간단한 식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가지. 이 작은 보라색 채소가 얼마나 건강에 유익한지 알고 계신가요? 가지는 혈당을 낮춰주는 마법 같은 식재료입니다. 가끔 식당에서 가지 반찬이 나온다면 다른 거 제끼고 일단 내 몸을 위해서 섭취해보는 건 어떨까요? 값비싼 약을 처방받는 것도 좋지만 시중에서 싸게 구할 수 있는 가지로 우리 몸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가지만 잘 먹어도 당뇨 환자 구십구 퍼센트는 혈당 수치를 정상으로 만들어주며 혈액순환 개선은 덤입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가지의 효능과 그 효능을 극대화해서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당뇨 예방과 혈액순환 개선. 가지에는 당뇨와 고혈압에 탁월한 효능이 있는데 이유는 가지가 가지고 있는 폴리페놀과 인토시아닌 같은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혈압을 안정시키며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는데요. 실제로 가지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당뇨와 고혈압 발생률이 현저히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 암 예방.
가지에 함유된 클로로겐산은 강력한 항암 작용을 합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새로운 암세포의 형성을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가지는 면역력을 강화시켜 암과 같은 치명적인 질병으로부터 우리 몸을 보호해줍니다. 삼. 눈 건강과 항염 작용. 가지는 비타민 A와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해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현대인들이 자주 겪는 눈의 피로와 노화로 인한 시력 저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지는 염증을 완화하는 효과가 있어 잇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다음은 이런 놀라운 가지를 극대화해서 섭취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 익혀 먹는다. 가지는 생으로 먹게 되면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어 복통과 현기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때문에 시골 사람들은 수분이 부족하면 물을 뽑아 먹고 밭에서 일하다가 당근도 뽑아 먹지만 가지는 절대 먹지 않습니다. 이. 꼭지 활용. 가지를 요리할 때 꼭지 부분은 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말려서 가글로 쓰면 항염 효과가 있어 구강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삼. 들기름. 가지는 들기름과 환상의 짝꿍입니다. 원래도 항암 효과 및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이 되는 가지는 들기름과 만나면 시너지가 나서 엄청난 슈퍼푸드로 변신하게 됩니다. 결론. 가지는 우리에게 너무 흔하고 친숙한 채소지만 혈액순환과 당뇨에 있어서는 그 어떤 약보다 놀라운 효능을 발휘합니다. 매일 식단에 가지를 포함시켜 균형 잡힌 식사를 하는 것만으로도 당뇨, 고혈압, 암과 같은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가지와 함께 건강한 삶을 시작해보세요.